요즘 다이소 매장들이 대형마트에 오픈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 이유는 바로 객단가 높이기 전략 때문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요즘 다이소가 이마트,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에 입점하고 있습니다. 대형마트에 입점하게 되면 소비자의 접근성이 좋아 체류 시간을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보통 대형마트 오면 차를 가지고 오기에 소비자들이 많이 사갑니다. 상품 종류도 삼만 가지 보유하였기에 그 큰 매장에 다양한 상품을 진열할 수가 있죠. 이러한 이유로 다이소는 요즘 대형마트에 입점하고 있어요. 그럼 이런 다이소는 한 달에 얼마나 벌까요? 월 평균 매출은 일억 삼천칠백육십오만 원입니다. 매장 백 퍼센트 기준으로 계산해보겠습니다. 재료비 원가 부가율 칠십일 퍼센트 구천칠백칠십삼만 원 차감, 임차료 백 평 기준 칠백만 원 차감, 인건비 직원 한 명 파트타임 세 명 점주 직접 운영으로 팔백만 원 차감, 로열티는 월 매출의 이 퍼센트 이백칠십오만 원 차감, 카드 수수료 연매출 십억 이상이므로 일 점 오 퍼센트 이백육만 원 차감, 전기요금 수도요금 등 관리비 백오십일만 원 차감, 인터넷 세무기장 등 기타 잡비 삼십칠만 원 차감, 종합소득세 부가세 등 세금 삼 점 삼 퍼센트 사백오십사만 원까지 차감합니다. 아래 표로 말씀드리면 창업비용은 사억 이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권리금 보증금 등 상가 구매 비용 제외입니다. 삼십삼 퍼센트 가맹, 육십칠 퍼센트 직영이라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. 월 매출 일억 삼천칠백육십오만 원, 월 수익 천삼백육십칠만 원, 수익률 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초기 비용 회수 기간 삼십일 개월입니다. 해당 자료는 공정거래위원회 데이터 기반.